이 논문에서 말하는 주의해야 되는 부위가 다음과 같은데요. 미간, 코, 팔자, 관자놀이, 눈 아래 입술. 실명 가능성이 가장 많은 부위. 1위는 미간, 2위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상민 원장입니다. 성형외과나 피부과 시술 중에서 가장 흔하게 하는 시술 중에 하나가 필러 시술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는데요. 간편하고 회복도 빠르고 대중화되다 보니까 가격도 사실 많이 저렴해졌죠. 한 번쯤 경험이 있을 만한 그런 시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이슈들이 있었죠. 최근 1년 사태로 이제 피부과, 성형외과 쪽으로 유입되는 의사 선생님들도 많아졌고, 한국에 특히 미용 의료기술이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면서 최고의 기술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 시술 횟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부작용에 시달리는 분의 숫자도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최근에 주베룩이라는 필러 시술 이후에 실명되었다라고 주장하는 외국 인플루언서가 화제가 되기도 했었고요. 또 필러라는 게 사실 개발이 되고 나서부터 실명이 되는 케이스는 꾸준히 조금 있어 왔던 합병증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필러를 맞을 때 위험한 구역, 비교적 안전하게 맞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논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Plastic and Reconstructive Surgery라는 저널에 실린 논문이고요. 성형외과 영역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학술지다. 일반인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은 그 영역까지 의사 선생님들이 같이 좀 알면 좋을 것 같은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논문에서 말하는 주의해야 되는 부위가 다음과 같은데요. 미간, 코, 팔자, 관자놀이, 눈 아래 입술. 표시를 해보면 대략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를 빼고 나면 필러 맞을 데가 별로 없어 보이긴 하는데 논문에서 설명하는 좀 위험 구역이라고 하는 곳은 그렇습니다. 실명 가능성이 가장 많은 부위, 1위는 미간, 2위는 코필러, 3위는 팔자 주름. 오른쪽 위에 사진은 안저 촬영이라고 해가지고 눈에 있는 혈관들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게 좀 막힌 것들을 표시를 해놓은 거거든요. 필러를 하고 실명 가능성이 가장 많은 부위는 지금 보시는 세 부위와 같고, 피부 조직 괴사가 가장 많은 부위는 1위는 코였고 2위는 팔자 주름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코와 팔자 주름 주변으로 피부가 조금 꺼멓게 죽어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죠. 일반인들이 좀 주의하셔야 될 부위 6가지 이렇게 있다는 정도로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이 다음부터는 사실 조금 전문적인 내용이 많아서 의사분들이 참고를 하셨으면, 그리고 좀 알고 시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입니다. 필러를 주입할 때 있어서 공통된 원칙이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혈관 내에 직접 필러가 들어갔을 때는 큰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늘을 이용한 주입은 좀 위험하고 끝이 뭉툭한 캐뉼라를 이용해서 하는 게 혈관 내에 필러의 직접 주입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험한 부위에는 G값이 낮은, 쉽게 말하면 물렁물렁한 연한 필러를 맞으면 좋다. 미간은 실명이 가장 많은 부위인데요. 이 이유로는 혈관 깊이가 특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팔자 부위는 혈관들이 표면에 위치하니까 필러를 놓을 때 깊이 놓는다든지 해서 예방을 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고 본다면, 미간은 시작이 깊이 사는데 거기서 거의 다이렉트로 표면까지 쫙 올라온다는 거죠. 이거를 얕게 놓든 깊게 놓든 그게 직접적으로 혈관 내로 주사가 될 확률이 좀 많은 부위라는 겁니다. 예방책으로는 설명드렸던 G값이 낮은 low G 필러를 써라. 눈 쪽으로 가는 이런 혈관들, 이 부위를 좀 잡고 필러가 눈 쪽으로 가지 않도록 핑거 블로킹을 하면서 시술을 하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코 같은 경우에는 실명 원인으로는 두 번째, 조직 괴사로는 가장 많은 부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까 사진 보셨듯이 코끝이 혈관의 폐쇄나 괴사에 좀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콧 망울 주름, 요 주름에서 3mm 위쪽 부분을 필러를 맞는 게 안전하다. 결국은 콧대 부위가 되겠죠. 콧대 부위 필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안전하지만 코끝에 필러를 맞는 게 조직 괴사 측면에서 좀 위험하다. 코끝 필러도 솔직히 잘 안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코끝에 어떤 모양 변화를 좀 추구하신다면 수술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안전할 수도 있다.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실명 원인으로는 이제 세 번째로 많은, 조직 괴사로는 두 번째로 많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팔자주름을 전체적으로 나눴을 때 위쪽 3분의 1이 조금 더 굵은 혈관들도 많이 분포하고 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상부 3분의 1 팔자주름이 조금 더 위험하고 하부 3분의 2 팔자주름을 채우는 게 비교적 좀 더 안전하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상부 3분의 1 위치, 제일 깊은 팔자주름이 되겠죠. 코 옆쪽 이런 데를 맞을 때는 조금 깊게 필러를 주입하는 게 더 안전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관자놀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다들 잘 아시는 이제 superficial temporal artery나 middle temporal vein, 이런 큰 혈관들은 피해서 주입을 해야 되겠고, 그걸 피하기 위해서는 광대뼈 위쪽 2.5cm 상방 그 위치에서 필러를 놓는 게 좋습니다. 놓을 때는 아예 깊게 뼈 위나 표면에 놓아야 되는데요. 중간 깊이에 놓는 게 가장 이제 혈관 주입 위험도가 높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중간 깊이를 놓을 때는 이 혈관에 들어가는지 뭐 근육에 들어가는지 구분할 방도가 현실적으로 좀 없기 때문에 아예 깊게 놓거나 아예 좀 표면에 놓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한 방법이다. 그 다음으로는 눈 아래, 눈 밑 꺼짐 또는 앞광대 부분, 이쪽 위치가 되겠죠. 이쪽에 뼈 중간에 있는 이 구멍에서 신경과 혈관들이 나오게 되는데, 대략적으로 위치를 추정하는 방법은 정면을 주시했을 때 기준으로 이 동공의 내측선, 까만 동자의 내측선, 요게 세로선이 될 것 같고, 가로로는 이게 뼈가 만져지는 선이 있잖아요. 이 뼈가 만져지는 요 선, 가로선과 이 동공의 내측, 요 선이 이제 교차하는 그 지점, 거기 지점 근처가 좀 위험하고, 세밀하게 한다면은 요 뼈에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아래쪽, 그 정도 위치가 infraorbital foramen 위치이기 때문에 그 위치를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 내안각, 눈 앞꼬리, 여기 세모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보다는 안쪽은 조금 더 조심을 하거나 차라리 하지 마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필러를 놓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이 안쪽으로 필러를 밀고 싶으면 차라리 이제 바깥쪽에 필러를 주입을 하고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굴려서 안쪽으로 밀어서 넣는 방법이 보다 더 안전한 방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입술. 입술 같은 경우는 눈 쪽으로 가거나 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흔하진 않지만 입술 자체의 연부 조직, 입술 자체가 좀 괴사될 수가 있다라는 측면이 있고요. 또 입술이라는 곳이 다른 피부 조직이랑은 또 조금 색깔이나 텍스처에 있어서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죠. 연부조직 괴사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든 치료를 열심히 하거나 피부 이식을 하거나 해서 마무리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입술과 비슷한 재질의 피부를 어디선가 갖고 온다라는 게 사실 좀 힘듭니다. 이런 데에 피부를 일로 갖다 붙였다라고 하면 티가 좀 많이 날 수 있다라는 거죠. 깊이로는 3mm보다 깊게는 좀 놓지 않는 게 좋겠고, G값이 높은 필러는 놓지 말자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필러에 대한 위험 지역, 이건 이제 일반인 분들께서 아셨으면 하는 부분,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좀 암기를 하고 시술을 하는 게 환자분들은 좀 더 안전하게, 의사분들도 행복한 병원 생활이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박상민이었습니다.